1942년 겨울 나치 독일군은 스탈린그라드 전투에서 소련군의 구군을 건 우주방어를 뚫지 못하고 패배했습니다. 독일 제6군은 스탈린그라드 전투에서 전멸당했으며 후방 부대들은 카프카스 전역에서 전격적으로 후퇴하게 됩니다. 이때 소련군이 후퇴하는 독일군을 추격해 하르코프, 현재 우크라이나 하르키우 지역을 탈환하는 데 성공하지만 독일의 명장 만슈타인 장군이 지휘하는 남부집단군의 반격으로 인해 다시 빼앗기게 되죠. 만슈타인은 기습적인 반격으로 소련군을 도네츠강 북부까지 몰아내지만 이후 봄이 되어 얼어붙은 땅들이 녹자 독일군도 더 이상 반격하지 못하고 교착 상태에 이르게 됩니다. 이로 인해 전선은 쿠르스크 일대를 중심으로 소련군이 독일군에게 커다란 돌출부를 취하는 형태를 띠게 되는데 이곳이 바로 쿠르스크 돌출부입니다. 히틀러는 땅이 다시 굳어지는 여름에 이곳으로 일대 공세를 취해 소련군을 포위 섬멸한다는 계획을 세웠고 만슈타인 장군도 이에 동의하여 작전을 구체화했습니다. 그리고 이 작전의 이름을 치타델 작전으로 명명하였죠. 만슈타인 장군은 현재 방어 전력이 완전히 회복되지 못한 소련군에게 시간을 줘서는 안 된다며 적어도 5월 초에는 공격이 들어가야 한다고 주장하지만 히틀러는 공격하는 독일군의 정비도 아직 부족하다며 이 의견을 들어주지 않습니다. 이 당시 거의 다 만들어진 신무기 판터 전차와 페르디난트 자주포 등 신무기를 완벽하게 배치한 후 공세를 펼쳐야 효과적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한편 치타델 작전의 실행에 대해서 독일군 내부에서도 의견이 분분했는데요. 클루게와 만슈타인은 이왕 공격할 거면 소련군이 방어태세를 갖추기 전에 빨리 공격해야 한다고 주장했고 구데리안과 발터모델 장군은 더 이상 동부전선에 대규모 공세를 펼치면 안 된다고 주장했습니다. 당시 북아프리카 전선에서 추축군의 상황이 매우 좋지 않았고 미영연합군이 유럽 대륙에 상륙할 조짐이 확실하던 시기였기 때문이죠. 이러한 이유들로 인해 괜히 이곳에서 전력을 소모하면 안 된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히틀러는 공격하지 말자는 의견도 무시하고 공격할 거면 빨리 공격하자는 의견도 무시한 채 오로지 신형 판터 전차와 페르디난트 자주포 수량이 충족된 후에 작전을 7월 초에 시행하라고 명령합니다. 한편 이렇게 독일군 내부에서 의견 충돌로 인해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덕분에 소련군은 쿠르스크 돌출부 일대에 충분한 방어 전력을 배치할 시간을 벌게 됩니다. 소련군은 철저히 방어자의 입장에서 쿠르스크 일대의 방어선을 구축하기 시작하는데요. 쿠르스크 주변의 민간인 30만 명과 군인 100만 명을 동원해서 약 175km에 달하는 참호와 전차호를 파고 중요한 지역에는 지뢰, 목책, 철조망, 기관총 벙커 등 육중으로 방어선을 세웁니다. 이때 지뢰지대에 설치된 총 지뢰수는 약 40만 개나 달했다고 합니다. 그렇게 소련군은 쿠르스크 돌출부 주변을 단 한 발자국도 뚫을 수 없는 난공불락으로 만들어가고 있었습니다. 방어선이 얼마나 촘촘했는지 1.6km의 간격 안에 야포와 박격포가 148문이나 배치되어 있었고 공격하는 독일 기갑사단에 대비해 방어를 맡은 각 사단마다 두 개의 전차연대와 대전차 무기들을 지급했다고 합니다. 사실 이렇게 소련군이 철저하게 대비할 수 있었던 배경에는 정보전의 역할이 상당히 컸는데요.
스위스에서 활약한 소련 첩보원 루돌프 로슬러가 독일군 신무기 정보를 입수해 소련군에게 넘겨줬고, 예전 영상에서 다뤘던 소련 측 스파이 올가가 히틀러에게 접근해 치타델 작전에 대한 계획을 입수하는 데도 성공하죠. 때문에 소련군 총사령관 게오르기 주코프 장군은 곳곳에 심어놓은 스파이들의 정보로 독일군이 언제 어디서 공격하는지, 어떤 지역에 어떤 부대를 보내는지 한눈에 꿰뚫어 볼 수 있게 되었고, 이에 맞는 전략을 세울 수 있었습니다. 또한 방어 준비 기간 동안 끊임없이 후방 교란, 기습작전을 통해 독일군을 흔들어 놓는 동시에 포로들을 붙잡아 독일군 작전 계획을 신문했고, 이를 위해 돌출부 최전방 지역에는 독일어 통역이 가능한 병사들을 다수 배치해서 독일군 포로들이 실토하는 정보를 바로바로 작전에 반영하게끔 합니다. 소련군은 빽빽한 방어진지에 92개의 연대를 배치했고, 이러한 장대한 방어선에 대한 보급을 원활하게 하기 위해 2900km에 달하는 철도를 새롭게 보수 및 설치했습니다. 따라서 소련군 중부전선군과 보로네시 전선군의 총 병력은 그야말로 압도적이었는데, 병력만 130만 명에 달하고 전차는 2700대, 야포는 1만 문에 달합니다. 그렇게 독일군이 자신들이 원하는 100%의 전력을 하염없이 기다리는 동안 소련군의 전력은 쿠르스크 돌출부 쪽으로 집결하고 있었습니다. 이미 후퇴하고 있는 상황에서 반격 타이밍을 놓친 독일군과 완벽한 쥐덫을 설치해놓고 기다리는 소련군, 이들의 운명은 과연 어떻게 될까요? 1943년 7월 5일 오전 5시 30분 치타델 작전하에 독일군 3개의 기갑사단과 5개 보병사단이 공격을 시작하면서 쿠르스크 대전투의 막이 올랐습니다. 발터 모델 장군의 지휘 아래 돌출부 북쪽에서부터 공격을 시작한 독일 중부집단군은 공격 첫날 10km를 전진해 들어갔지만 이 지역 방어군을 이끄는 로코솝스키의 제2방어선의 강렬한 저항으로 인해 공격이 저지당합니다. 이때 소련군은 무작정 방어만 하는 것이 아닌 공격해 들어오는 독일군의 주공부대와 지원부대의 중간 지점을 역공하면서 두 부대의 연합작전을 흐트러 놓는 데도 성공하죠. 다급해진 독일군은 흐트러진 부대들을 모아서 포니리라는 작은 마을을 공격하는데, 우연찮게도 이 지점이 소련 방어군에게 매우 중요한 요충지였습니다. 이 지역을 뺏기면 방어하는 소련군이 한 번에 무너져 내릴 수도 있는 절체절명의 위기에서 소련군은 후방에 준비시켜 놓은 예비대를 빠르게 투입해 결국 포니리를 사수하는 데 성공합니다. 이로써 쿠르스크 북쪽 지역은 소련군의 철통방어로 끝나게 됩니다. 한편 양익 공격의 남쪽을 맡은 만슈타인의 남부집단군은 북쪽의 독일군보다 훨씬 우수한 전력을 보유하고 있었습니다. 무적의 그로스 도이칠란드 사단과 SS 무장친위대 3개 사단을 보유하고 있었고, 독일이 그토록 기대했던 최신의 판타 전차와 자주포로 무장한 정예 중의 정예부대들이 집단군을 형성하고 있었죠. 이들도 초반에는 압도적인 기갑 전력으로 남쪽 지역을 30km 정도 돌파하는 데 성공하지만 이내 촘촘하게 짜여진 소련군 방어선에 막히고 맙니다. 심지어 소련군에게 제공권을 내준 상태였기 때문에 독일 전차들은 소련 폭격기에게 아주 좋은 먹잇감이 되었고, 믿었던 판터 전차는 매우 느린 속도로 인해 기동성에 심각한 타격을 입게 됩니다. 또한 성능 검사도 제대로 하지 않고 급하게 실전 투입을 하는 바람에 고장도 잦아서 오히려 애물단지로 전락하게 되죠. 이러한 악재에도 불구하고 전술적 숙련도가 뛰어난 최정예 독일 남부 집단군은 꾸역꾸역 방어선을 돌파하며 바투틴이 지휘하는 소련군 보로네시 전선군을 압박해 들어갑니다. 이렇듯 독일이 엄청난 피해를 감내하고 겨우 방어선을 돌파하면 소련군은 재빨리 이동해 다시 방어하고 역공격하는 상황이 반복됐고, 이러한 상황이 지속되자 최강 전력을 자랑하던 독일의 남부 집단군은 시간이 지날수록 피해만 늘어갔습니다. 그리고 치타델 작전 시행 일주일이 지난 7월 12일 쿠르스크 남부 프로호로프카 인근에서 소련의 850여 대의 전차와 600여 대로 무장한 독일의 기갑군단이 정면으로 충돌하면서 2차 대전 역사상 최대의 전차전이 벌어집니다. 전차의 성능은 당연히 독일군에 압도했습니다. 소련의 T-34 전차는 독일 전차 앞에서 맥없이 녹아내렸으며 특히 어떤 전투에서는 독일군 티거 전차 4대만으로 소련군 전차 수십 대를 손실없이 격파해내기도 하죠. 이때 소련군 기갑부대 전략은 소위 기갑백병전이었습니다. 소련군 전차는 탱크에 돌진하는 저글링 부대와도 같았지만 문제는 그 숫자가 너무나 많았고 아무리 전투에 능한 독일 기갑부대라도 이 쏟아지는 물량을 감당하기는 쉽지 않았습니다. 초기 전차전에서는 독일군이 우세했지만 소련군의 물량 공세로 인해 독일군은 공세 탄력을 잃어 더 이상 공세를 진행하기 어려울 정도에 이르렀고 끊임없이 충원되는 소련군 후방 예비전력으로 인해 결국 후퇴를 선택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렇게 독일군이 야심차게 준비한 치타델 양핵작전은 북부와 남부 그 어느 쪽도 돌파에 성공하지 못한 채 참담한 수령에 빠지게 됩니다. 그리고 이때 설상가상으로 독일에게 청천벽력 같은 소식이 들려오는데 7월 10일에 미영연합군이 이탈리아 시칠리아 섬에 상륙했다는 소식이었습니다. 추축국인 이탈리아군은 연합군에 맥없이 항복해버렸고 이탈리아가 뚫리면 독일 본토가 바로 위협을 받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히틀러는 휘하 참모들을 모아놓고 치타델 작전의 취소를 명령합니다. 그리고 남부집단군의 일부를 빼내어 시칠리아로 투입시키면서 쿠르스크 전투는 최종적으로 소련군의 방어 성공으로 끝나게 됩니다. 쿠르스크 전투는 독소전장에서 계속 밀리던 소련이 승기를 잡게 되는 결정적인 전투였습니다. 이전에 스탈린그라드에서 승리하면서 반격의 서막을 알렸다면 쿠르스크 전투는 전쟁의 승기가 완전히 소련 쪽으로 넘어오게 됨을 알리는 전투였던 것이죠. 물론 전투의 피해만 봤을 때 독일군은 약 20만 명, 소련군이 약 90만 명의 사상자를 내며 소련군이 훨씬 많은 피해를 입었지만 엄청난 생산 능력을 바탕으로 전개한 대규모 물량 공세는 결국 기술로 무장한 독일의 두 손을 들게 했고 이 전투의 패배로 인해 독일은 더 이상 동부전선 쪽으로 공세를 하지 못하게 됩니다. 쿠르스크 전투에서 승기를 잡은 소련군은 이제 바그라티온 작전이라는 대규모 공세를 계획하고 독일의 심장부 베를린을 향해 전진하기 시작합니다.